이걸 여러 번.
결이 살아나는데요?
그렇죠.
지금 나무 결이?
여러 번. 우리 친구들 툇마루 <laughs> 툇마루 한 친구들 많거든, 내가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. 자, 이제 남편분이 이렇게 열심히 잘하고 있으면 옆에서 이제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근데 아, 에이!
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
같이 해. 그러면은 난 그러겠지. 뭐 노래를 불러보시오. 내가 그러겠지. 반은 네가 해볼래?
네.
난 옆에서 이제 노래를 불러야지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. 아이, 하지마. 잠깐 웃으니까 틀리잖아.
알았어.
진지하게 하는데.
알았어, 알았어.
기타 치면서. 난 내가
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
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
난 내가
그래도 괜찮아.
그래도 괜찮아.
난 눈부시니까.
난 눈부시니까.